복분자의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 이 열매 하나면 피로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매일 챙겨드릴게요. 구독으로 함께하는 백년건강교실입니다. 첫째, 남녀 활력 개선입니다. 복분자 속 성분이 기력을 빠르게 회복시키고 무기력 피로를 줄여줍니다. 아침이나 오후 피곤할 때 복분자 한 팩이면 에너지가 바로 올라와요. 둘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복분자는 피부 노화, 혈관 손상, 면역 저하를 막아주는 안토시아닌, 비타민씨, 폴리페놀이 매우 풍부합니다. 셋째, 혈압 혈관 안정입니다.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고 손발 저림 붓기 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간 보호 효과입니다. 엘라그산이 간 염증을 줄이고 알코올 해독과 지방간 예방에 도움됩니다. 술 자주 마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다섯째, 장 건강 개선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배변 리듬을 잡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섭취는 간단합니다. 복분자 생과 열에서 열다섯 알 또는 복분자즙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 복분자는 매일 먹기 좋은 전신 건강 열매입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이어집니다. 아래 영상을 클릭해보세요.